아성아, 우리 아성이가 이제 계단을 올라갈 수 있어서 이것 보세요. 공간의 재구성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마음 같아서는 이 소파를 치우고 싶은데 남편의 보물이라서 그건 안 될 것 같고요. 아이고, 타잔이세요? 어딜 자꾸. 아이 참. 미끄럼틀 타고 쭉 내려가 그냥. 쭉. <laughs> 하성. 하셔. 뭐해 거기서. 엄마가 칼질을 해보겠습니다. 자, 포도 하나 둘 셋 짠! <laughs> 자, 이번에는 딸기 하나 둘 셋 짠! <laughs> 자, 그 다음에 배추 하나 둘 셋 짠! <laughs> 재밌어? 그 다음에 토마토 하나 둘 셋 뿅! <laughs> 우리 하성이가 요즘 거실을 완전 활보를 하고 다녀요. 그래서 좀 미끄럼틀 요즘 완전히 꽂혀가지고 볼풀장에서 막 놀다가 미끄럼틀 이제 역주행해서 여기 이쪽으로 올라가서 저기 구멍에 자꾸 빠지고 여기 소파로 막 넘어가고 그래가지고 구조를 조금 바꾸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저기 TV 밑에 이 단상? 이런 게 있는데 이제 하성이가 여기 자꾸 밑에 들어가가지고 팍 일어나고 그러니까 아직 크게 다친 적은 없는데 이제 사단이 좀 날 것 같아서 교구장을 여기 앞으로 좀 깔려고 해요. 그러면 TV도 좀 지킬 수 있을 것 같아서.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고려를 하는 게 이제 흥미 영역의 기본 원리라고 이제 전공 시간에 이제 배운 거. 역할이랑 쌓기는 이렇게 붙어 있으면은 놀이의 연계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좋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물이 있는 곳과 건조한 곳 이런 건 되게 규칙들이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가정집에서는 그렇게 하기가 힘든 사이즈니까 그래도 이제 그 중에서 굳이 지켜주고 싶은 게 있다면은 역할이랑 이거 쌓기는 좀 붙여서 하고 싶어서 오늘 계속 놀이 중에 머리를 싸맸거든요. 그래서 한번 일단 이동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공간 재구성이 다 끝났어요. 여기가 원래 책꽂이가 있었는데 책꽂이에 바퀴가 달려있다 보니까 하성이가 자꾸 뒤로 들어가는 경향이 있어서 여기 피아노가 있잖아요. 그래서 음률, 악기 관련된 장난감을 여기다 몰았고 이거는 바퀴가 안 달려있는 교구장이에요. 그래서 어른도 조금 밀기 힘들고 꽉 끼어 있어가지고 아마 하성이가 여기 뒤로는 이제 못 갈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원래 TV 밑에 요거 있었잖아요. 이렇게 교구장으로 싹 가려서 하성이가 아직 팔이 짧기 때문에 TV 모니터에도 이제 손이 안 닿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역할 놀이 할 수 있는 이제 교구장을 보면은 하나가 더 늘었어요. 하성이 방에 있던 교구장 하나를 끌어와가지고 역할 놀이 할 수 있는 교구장을 여기다 넣어놨고, 그 다음에 쌓기, 블럭 놀이 할 수 있게 역할이랑 연계돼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배치를 했고, 여기 원래 책꽂이가 있었던 자리죠. 블럭, 이제 통에 든 블럭들 여기다가 몰았습니다. 이거 칠판을 여기다가 끌어오고 싶은데 지금 이거를 여기로 옮겨버리면은 하성이가 여기로 이제 탈출하기 때문에 결국 이 울타리를 여기까지 이렇게 연장을 해서 추가 구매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따로 울타리 구매는 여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책장이 원래 이쪽이랑 이쪽에 있었는데 여기로 다 가져왔어요. 왜냐면 놀이하면서 책 여기서 읽어주고 낮잠도 여기서 자기 때문에 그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했기 때문에 소파 이제 올라가는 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여기가 있긴 한데 이거는 제가 여기에 앉아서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스프링카랑 수조작이라든지 과학. 여기가 해가 잘 드는 남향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하성이가 구강기 좀만 끝나면은 책상을 여기다가 좀 추가로 넣어가지고 미술놀이 할 수 있게 햇빛 잘 들어오니까 다양한 햇빛으로 놀이할 수 있는 것들, 셀로판지 이런 것들 붙여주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더 이상 이제 소파가 아니기 때문에 안 빠지겠죠? 이렇게 해서 일단은 다 끝났어요. 근데 여기가 매트가 애매해서 매트를 추가로 사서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이거 무늬 있는 걸 해가지고 조금 좁아 보인다는 거? 그냥 민무늬로 할 걸. 네. 근데 이걸 리퍼 상품이어가지고 선택권이 그렇게 많진 않았어요. 저렴하게 데려온 것들이라. 그래서 이렇게 일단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뭐가 많이 바뀌었는데, 그치? 원래 저기 있었잖아, 그치?
우리 깨깨. 진짜 오랜만이다 그 신발, 그치? 비행기 탈 때 그거 신었었잖아. <laughs> 이게 신발이 115 정도 되는데 이제 너무 작아요. 이 신발이 좋아? 이 노란 신발이 좋아? <laughs> 핑크색이 더 좋아? 너도 예쁜 건 알아보는구나.
백살공주. 집안에는 그릇도 7, 의자도 7, 침대도 7, 바로 7 난쟁이들이 집이었죠. 백살공주님, 우리랑 여기에서 같이 살아요. 백살공주, 백살공주, 세상에서 제일 예쁘지. 왕비가 질투해, 왕비가 질투해. 독사과를 먹였지요. 그 사실을 알게 된 왕비가 사과장수를 들고 오두막집을 찾아갔어요. 아무것도 모르는 백살공주는 독사과를 와다다닥. 백살공주님! <laughs> 지나가던 이웃나라 왕자가 신하들과 함께 다가왔지요. 쿨쿨 잠이 든 공주님, 쿨쿨 누가 와서 깨워줄까? 빨리 와요, 빨리 와요, 왕자님, 공주님을 깨워주세요.
맛있어? 자, 포크로 화성아 이렇게 콕. 어이. 옳지. 화성이가요, 이제 밥도 엄마가 떠주는 건 안 먹으려고 하고요. 자기가 손으로 넣어야 그건 먹어요. 숟가락이랑 포크랑 예쁜 거 사줘야겠네? 그거 스스로 먹을 수 있겠어? 콕. 아이고 잘하네. 화성이 찾아라! 어이! 하나, 둘, 셋. 까꿍! 엄마 어디 있을까? 까꿍! 우리 애기 어딨어? 어딨어? 여기 있네. 까꿍! 까꿍! 어이? 우리 화성이 어딨나? 까꿍! 여기 있네. 아이. 아이고. <laughs> 왜? 그거 너가 직접 고른 턱받이잖아. 오늘 목욕하고 나서 옷장에 옷을 보여주면서 뭐 입을래? 했더니 진짜 손가락으로 이렇게 옷을 가리키더라고요. 그래서 이 옷으로 입혔고 턱받이도 자기가 턱받이 바구니에서 고른 거예요.
너무 잘하는데?
아저씨, 너무 이쁜데요? 아, 그래요?
안녕. 감사합니다. 잘 찍고 갑니다. 오잉? 그릉. 으아, 무너진다. 오잉? <laughs> 오늘은 우리 하성이의 300일입니다. 하성이 300일 축하해요. 건강하게만 자라주세요. 우리 하성이가 여기 친구 손을 뜯어먹고 있어요. 이 시기에 팝업책은 이렇게나 소용이 없답니다. 하나씩 다 열매 따듯이 떼어 먹어요. 자기 손은 안 빨면서 이 친구 손은 아주 많이 빨아가지고 흐물흐물하네요. 맛있어요? 그래서? 마사지 시작할게요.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비가 오면 내려옵니다. 비가 오면 내려옵니다. 아유, 고객님 엎드려 보세요. 시원하게 해드릴게요. 으르르르륵, 으르르르륵. 어떠세요? 마음에 드세요? <laughs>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하성이 얼굴 위로 올라갑니다. 비가 오면 내려옵니다. 비가 오면 내려옵니다. 다 됐습니다, 고객님. 가세요. 하성아, 푹신푹신하지? 원래 저희가 매트가 이쪽 두 곳밖에 없었는데 매트를 추가로 구매를 했어요. 하성이가 이제 행동 반경이 너무 크다 보니까 자꾸 매트가 안 깔린 곳에서 넘어지거나 떨어지는 그런 게 있어서 바로 어제 깔았습니다. 그래서 거실이 통째로 이제 놀이집 밑까지 다 깔았어요. 푹신푹신하고 너무 좋지, 하성아, 그치?
하성이 다치지 말라고. 그리고 아빠가 우리 하성이 무릎 상한다고 매트 다 이렇게 사서 깔아준 거야. 아빠 고맙습니다 해야지. 아빠 고마워요. <laughs> 응. 아빠 사랑해요 해. 우리 하성이가 아빠를 엄청 좋아해요. 아빠가 막 오랜 시간 놀아주는 것도 아닌데. 응. 피는 끌리나 봅니다. 앉아서 타요. 엉덩이 콩. 다리 내리고. 아니, 앉아. 앉으세요. 김하성 앉아. 안 돼. 그렇지. 그렇게 앉아서 타는 거야. 삐삐. 자, 하성아, 어떤 옷을 입을 거예요? 옷 골라보세요. 이거? 이거야? 알았어. 엄마 갔다 올게. 여기엔 왜 올라가 있는 건가요? 어떻게 내려오실 거예요? 어떻게 내려오실 건데요? 엄마 안 도와줄 건데? <laughs> 그렇게 점프를 한다고? 하성아? 안 무서워? 너 진짜 겁 없어서 어떡해? 응, 그치, 팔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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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락. 아빠 있으니까 좋다, 그치? 그래게? 응. 아빠 사랑해요, 해, 하성아.
하성아, 너 눈 찌를까봐 아빠 너무 무섭다. 이거 하성 이거 뭐야?
입 대는 거 아니지?
됐는데?
하성이 그 입 대는데 하지 마.
화성이 입 여기 대. 맞지? 여기 대봐. 넌 여기 되잖아.
하성이가 다음 주에는 10개월이 됩니다. 제가 벌써 10개월이라니 정말 믿기지 않네요. 더 멋진 모습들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빠이빠이. 안녕. 사랑해요. <laughs> 안녕.